두 개 틀렸는데.
틀린 거 저기 다시 쓰세요. 두 번만. 틀린 것만. 다시 써서 이제 또 시험 못 보니까. 오십육 페이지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그래프는 보여줍니다. 누가
그거.
이거 아닌데. 어, 이거 미안. 자, 요거죠. 아, 이제 노가다니까. 자, 위에 있는 그래프는 보여줍니다. 자, 다른 교육 수준을 보여줍니다. 뭐에 의해서? 기술 직업에 의해서. 요거 trade를 기술이라고 해석하세요. 무역하지 마시고 기술 직업에서 직업에 의해서 기술 직업에 의해서 다른 교육 수준을 보여준다. 이천육 년 캐나다에 Electricians 전기 기술자는 가장 높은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에? 등록된 견습 certificate 견습 자, 등록된 견습 자격증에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에서? 주어진 다섯 개 기술에서. 그럼 몇 퍼센트인지 위로 한번 올라가 보자. 그럼 퍼센트를 써놔야죠. 전기 기술자 찾고 그 다음에 등록된 견습 이수증 요걸 찾으면 요 색깔이네. 그지? 그럼 여기다가 뭐라고 써놓냐? 삼십칠 퍼센트라고 써놓으면 되겠네. 그럼 학교 시험이 요런 거를 갖다가 뭐 lowest, 뭐 가장 낮은 뭐 요런 걸로 바꿔놓을 수가 있으니까 네모칸 치세요. 됐어.
네.
이제 뭐 나, 너 저 그다음 민서가 영작 됐고 단어 됐나?
저 아까 했어요.
이제 뭐 남았냐?
다 했어요.
콤보 했어?
네?
콤보. 아, 뭘 다 했어. 콤보 해야지.
콤보요?
너 선생님 강의 여기 저기서 꺼내, 꺼내세요.
아, 아, 맞다.
자, 어, 자, highest proportion of certificate. 그 자격증의 가장 높은 비율은 차지되고 있다. Held가 차지하다. 뭐에 의해서? 헤어 스타일리스트나 barber 이발사에 의해서 차지되고 있다. 근데 요게 포인트죠. 요거 보고 맞나 안 맞나 보는 거야. 요게 내용. 요게 해석 잘해야 된다. 자, 자, with 그 다음 목적어, 그 다음에 ing 분사구문 짝퉁이에요. 뭐뭐 하면서. with 목적어 ing 분사구문 짝퉁이에요. 그럼 뭐 하면서? 그들의 결합된 비율 뭐의 등록된 견습 자격증과 일 번. 그다음에 두 번째 다른 기술 자격증 이 번. 그것에 결합된 비율이 몇 퍼센트에 도달하면서? 육십팔 퍼센트에 도달하면서.
그러면 위로 가자. 먼저 얘네들 봐야지. 그리고 견습하고 다른 요거니까 이십팔 플러스 사십이죠. 그러면 몇 퍼센트야? 육십팔 퍼센트죠. 그러면 여기다가 일 번에다가는 몇 퍼센트라고 써놔? 이십팔. 그 다음에 얘는 몇이야? 사십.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러면 학교 선생님 요런 거는 이제 육십팔인지 몇인지 뭐 사십오로 바꿔놓거나 요걸 빈칸 뚫어놓고 여기 몇이냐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시험 문제가. 이걸 없애고. 그러니까 요런 것도 잘 보고 육십팔 이거 체크해놓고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변형시킬 거야. 요 Registered Apprenticeship Certificate를 뭐 딴 걸로 뭘로 high school less 뭐 이런 걸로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 도표하고 어색한 거 고르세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자, 시험 문제 내기가 이게 더 편한 거야. 그다음에 삼 번 The combined, combined proportion of the registered apprenticeship certificate and other trade certificate of electrician. 자, 길죠? 결합된 비율 뭐에 등록된 견습 자격증과 일 번, 그 다음 다른 기술 자격증 이 번. 근데 그게 누구야? 전기기술자에 똑같습니다. 뭐와? Plumber 배관공의 그것과. 자, 여기서 그것은 비율입니다. Proportion을 받아주는 거야. Proportion 연결시켜 놓고. 그러면 전기기술자로 가.
선생님, 혹시 제가
왜?
아, 지금 다음에 수학이 있어서 할 거는 다 아마 한 것 같습니다.
어. 했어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해- 해석 테스트 오, 오 번을 해석 테스트를 못했는데 그거 말고 할 건 다 생각나.
알았어. 네, 선생님 연락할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선생님 바쁘다, 지금.
네, 감사합니다.
수업한다. 자, 그 다음 전기기술자. 그러면 삼십칠하고 십칠이죠. 그러면 몇이야? 오십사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오십사라고 쓰세요. 그 다음에 똑같다고 했으니까 plumber를 보세요. 삼십육, 십팔이니까 오십사네요. 그럼 plumber도 삼십육 플러스 십사. 그러니까 같지. 근데 이걸 the same을 갖다가 다르다라고 하면 안 되겠네. 그래도 네모 쳐놓고. 꼼꼼히 봐야 돼. 이게 도표 생각보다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이, 아, 사 번도 맞죠. Hairstylist와 barber는 이발사는 가지고 있다 가장 낮은 비율을 어디의 목록에서? 고등학교 이하의 목록에서 가장 낮은 비율을 가지고 있다. 그럼 공부, 공부 안 하는 애들 머리 만지고 이발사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딨어? 이거고. 그다음 고등학교 이하니까 십 퍼센트죠. 여기다 뭐라고 써놔? 십 퍼센트. 자, 그 다음 The proportion of cooks, 요리사의 비율은 뭐 대학교나 전문대학교의 요리사의 비율은 뭐로서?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 딱 묶어주고 뭐뭐로서 그들의 가장 높은 교육 수준으로서 대학과 전문대학교의 요리사의 비율은 더 높다. 목수의 이것도 비율이죠. 비율보다 높다. 그럼 간다. 음, cooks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요거 회색 십칠 퍼센트네. 십칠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carpenter는 십팔이잖아. 얘는 십팔. 그러니까 더 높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더 낮죠. 그럼 뭘로 바꿔야 돼? lower로 바꿔야 되지. 그럼 원래 시험은 이걸로 바꿔놓을 거야. lower로 바꿔놓고 다른 부분에서 이제 바꿔놓는다고 백 퍼센트. 그러니까 도표만 잘 이해하면 돼요. 채점했어?
네,
네가 네가 채점 오늘은
했어요.
틀린 거 뭐니?